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잠에서 깨워주시고 제일 먼저 우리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서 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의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들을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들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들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갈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아멘.
세상에서 가장 긴 성벽은, 가장 길고 거대한 성벽은 바로 만리장성입니다. 이 만리장성은 불로초를 찾았던 유명한 왕 진시황이 짓기 시작한 건축물로, 그는 흉노족을 막기 위해서 이 만리장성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만리장성은 계속해서 외부의 침략을 막기 위해 보수되고 새롭게 이어서 지어지면서 명나라 때까지 1000년 넘게 건축되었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성을 쌓았던 대부분의 왕조들이 성 밖의 침입자들로 인해 나라가 망한 것이 아니라 성 내부의 문제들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게 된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가장 강한 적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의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 내부의 문제가 발생한 것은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느헤미야서를 보며 성벽 공사가 진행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성벽을 세우는 가운데 다양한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저번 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성벽을 중건하면서 밖으로부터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권력과 경제권 때문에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 문제 앞에 어떻게 하였습니까? 외부로부터 어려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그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벽 공사가 활기를 띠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인해서 더 잘 진행된다는 것을 우리는 저번 주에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문제가 해결되자마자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유다 공동체 안에 있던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 함께 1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백성들이 성벽 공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그 아내들과 함께 크게 부르짖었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르짖었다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이 예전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노예 생활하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했을 때 썼던 표현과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백성들은, 이 성벽 건축을 하는 이 백성들은 마치 노예로 살 때처럼 고통이 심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것입니까? 바로 경제적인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것은 오늘 본문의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 건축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식량은 빠르게 빠르게 줄어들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성벽 건축에 모든 손이 집중되어서 농사를 하는 사람의 수도 적어짐에 따라 식량 증산이 크게 감소되었을 것입니다. 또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전시 상황입니다. 밖으로부터 예루살렘 성벽 건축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인접 지역의 부족들이나 다른 나라 사람들이 침략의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 나가 농사를 짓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백성들의 경제적인 고통은 이 성벽 건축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문제는 유다 공동체 가운데 오랫동안 지속되어 있던 문제였습니다. 분명 그 당시에는 먹을 것이 풍족하지 않았던 때일 것입니다. 게다가 3절 말씀을 보면 그 성벽 공사를 짓는 그 가운데 뭐가 찾아왔습니까? 흉년이 찾아왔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들은 당시 최강국이었던 페르시아에 세금까지 내야 했습니다. 페르시아의 세금 징수로 유다 공동체의 상황은 더 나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압력을 견딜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상대적으로 재산이 많았던 유다 귀족들과 부자들에게 곡식과 식량과 물질을 빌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물질을 빌려주는 유다의 귀족들과 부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가난한 백성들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질들을, 식량들을 그냥 빌려주지 않습니다. 같은 동료 형제들에게 이자를 세게 매겨 식량과 물질을 빌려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상대적으로 가난한 백성들은 세금을 내거나 배고픔과 같은 눈앞의 문제들은 귀족들에게 돈을 빌려 식량을 빌려 해결하였지만 이제 빚을 갚기에 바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계속 반복되니까 그들은 결국 자신이 갖고 있던 포도밭과 가축을 전당 잡혀야 했습니다. 심지어 자기의 자녀들을 노예로 팔아야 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분명 유다 공동체는 바벨론 포로에서 있다가 고향으로 돌아와 새로운 마음으로 성벽을 재건하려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형제끼리 높은 이자를 매겨 돈을 빌려주고 그것 때문에 심지어 자식들을 뺏기거나 빼앗기는 일이 유다 공동체 가운데 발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은 그 당시 사회에 만연해 있던 경제적 부조리와 문제로 인해 고통을 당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느헤미야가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모두 알게 된 느헤미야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6절 새번역 말씀입니다. 그들의 울부짖음과 탄식을 듣고 보니 나 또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 느헤미야는 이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분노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나라가 어지러운 상황에 빠져 있는데 사람들이 이 고난의 시기를 틈타서 오히려 이웃을 착취하고 인간을 노예하게까지 하는 모습에 화가 난 것입니다. 분명 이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유다 공동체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에 느헤미야는 분노하지 않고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느헤미야가 가졌던 이 분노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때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절대 분노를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분노에는 두 가지 종류의 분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거룩한 분노와 악한 분노입니다. 다시 말하면 분노라고 해서 모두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상황에 따라 분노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룩한 분노와 악한 분노를 우리가 어떻게 구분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분노하는 이유를 보면 됩니다. 우리가 분노하는 이유가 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그것은 부정적인 영향력이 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내 기분에 따라, 내 상황에 따라 우리가 쉽게 분노하거나 짜증을 낸다면 그것은 주위에 좋지 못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분노의 방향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다면 그것은 선하고 거룩한 분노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온유의 대명사인 예수님께서도 분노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교만했던 바리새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화를 내셨고, 또한 성전에서 불법으로 장사하는 사람들을 향해 상을 뒤엎고 상인들을 쫓아내시는 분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불의를 보고 거룩한 분노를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거룩한 분노를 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생활 가운데 불의를 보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상황을 본다면 우리도 충분히 분노하고 필요에 따라 분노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팬데믹 상황을 맞이하면서 코로나19로 어려워지면서 우리의 분노는 거룩한 분노보다 나 자신을 위한 분노가 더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정치, 소득 격차, 성별, 더 나아가서는 종교 문제까지 우리 자신의 욕심에서 우러나온 분노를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 분노는 세상을 분열시키고 파괴합니다. 안타깝게도 이것은 교회도 다를 것 하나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미움과 분노로 공동체를 이루어갑니다. 파당을 짓고 서로 헐뜯고 정치적인 공격을 하며 교회끼리도 계속 분열되고 있는 게 현 시대상의 모습입니다. 마치 온 세상이 아군과 적군으로 나뉘어 끊임없이 싸우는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점점 힘을 더 잃어가고 세상은 더 분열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 교회가 다시 일어나고 어둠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거룩한 분노를 회복하는 길 뿐입니다. 우리의 분노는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내 욕심을 따라 분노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웃의 아픔과 상처를 보고 나도 함께 아파하고 슬퍼하고 함께 분노하고 있습니까? 느헤미야를 보며 우리의 거룩한 분노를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의를 위해 불의를 보고 분노하고 이웃과 약자를 위해 분노하며 세상을 바꾸어가는 우리 동대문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의 원인을 확실하게 파악합니다. 그것이 7절에 잘 나와 있는데, 형제로 노예 삼는 일, 어려운 시기를 이용해 이자를 강하게 받고 돈을 빌려주는 일 등 유다 공동체 내부의 갈등의 문제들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원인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데서 기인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시작한 후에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제발 이제부터는 백성들에게 이자 받는 것을 그치자. 전당 잡은 밭과 포도원과 집이며 비싼 이자도 당장 돌려보내라. 느헤미야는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느헤미야의 선포를 보며 회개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회개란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하며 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다면 우리는 그가 회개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쉬울 것입니다. 당연히 회개는 애통하는 마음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물을 얼마만큼 많이 흘렸는가가 회개의 기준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회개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이 회개의 기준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었던 유다 공동체 내부의 갈등의 원인을 제공했었던 백성들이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잘못했던 백성들이 그 회개를 촉구하는 느헤미야의 말씀에 대답합니다. 모두 돌려주겠습니다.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받지 않겠습니다. 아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다 행하겠습니다. 이것을 볼 때 회개란 무엇입니까? 자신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으면 그것을 즉시 그만두는 것이 회개입니다. 자신들이 변상할 일이 있으면 변상하고 자신이 빼앗던 것을 돌려주는 것입니다. 잘못했다고 눈물 흘리며 가슴치고 통곡하는 것, 그것만이 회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란 잘못하고 있던 일을 그만두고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언제 시작해야 합니까? 바로 지금 즉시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차차 끊어야지, 조금 있다가 고쳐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죄는 차차 끊을 수 없습니다. 죄는 단번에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이 시간 즉시 단번에 끊어버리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 교회사를 보면 평양 대부흥운동이 있기 전보다 먼저 조선 곳곳에서 부흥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많은 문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평양 부흥이 있기 약 10년 전에는 황해도 소래교회의 놀라운 부흥이 임했다고 합니다. 소래교회를 돕던 캐나다 선교사 말콤 페닉 선교사님이 1896년 소래 교회를 방문했을 때 그곳에는 약 300명의 신자들이 모여 열심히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선교사님이 그 예배를 보았을 때 무엇인가가 빠져 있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페닉 선교사님은 한 지도자 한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임에 역사하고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당신은 알고 계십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페닉의 말이 끝나자마자 그 지도자는 엎드려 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그 지도자와 다른 두 사람이 서로 미워하면서 불편한 관계에 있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페닉 선교사님은 그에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미워했던 사람에게 가서 사과하지 않겠습니까? 라며 권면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자 그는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했고 페닉 선교사님은 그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동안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 후 그는 미워했던 두 사람을 찾아가 용서를 구하고 서로 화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는데 그날을 마침 주일이었습니다.
죄 씻음을 받은 그 신자는 회중 앞에서 자신의 죄를 자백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그곳에 있던 성도님들이 함께 회개하며 통곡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눈물 흘리고 예배하고 찬송하더라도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거룩한 분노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다 공동체의 잘못에 대해 정확히 파악한 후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유다 내부의 모든 문제는 백성들이 모두 회개함으로 이루어지게 해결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내부의 어려움과 문제들을 모두 물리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앞에 거룩한 분노를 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 우리의 잘못이 있다면 철저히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칠 텐데 우리도 오늘 느헤미야서를 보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 나라가 되었는지, 우리 가정, 내가 있는 공동체의 문제들이 왜 생겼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구 때문인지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우리가 잘못이 있다면 그것을 깨닫고 회개하는 일이 우리에게는 가장 시급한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일을 지금 당장 시작하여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 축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가 거룩한 분노를 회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위한 분노가 아닌 불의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들을 보며 분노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회개할 것이 있다면 이 새벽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이제 설 연휴입니다. 연휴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동대문의 모든 가족들의 오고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변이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협과 백신 부작용의 위협으로부터 모든 우리 동대문 가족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와 교회학교, 육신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을 보며 우리가 거룩한 분노를 회복하기 원합니다. 나를 위한 분노, 짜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불의에 반응하여 이웃과 약자들을 위해 분노하는 세상을 바꾸어가는 우리 동대문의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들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우리가 즉시 죄에서 떠나가 다시 하나 되고 결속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설 연휴를 맞이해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성도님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오고 가는 모든 길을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